우리 생활 곳곳에서 빈번하게 생기는 여러 가지 안전사고, 그리고 점점 늘어나고 있는 교통사고까지 다양한 원인들로 인해서 머리 외상을 입는 환자들이 많다.
코 같은데 이런 데도 막 찢어지고 그래갖고 이렇게 꼬매고 머리 다치고 이제 그래갖고 이제 수술하게 된 거죠.
교통사고 나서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깨본 게 응급실이었다.
순식간에 일어나는 위험천만한 상황, 안전을 호언장담할 순 없는 일, 누구에게나 머리 외상의 순간이 올 수도 있다.
머리 외상이란 머리에 가해지는 외부의 압력이나 힘 때문에 생기는 두피나 두개골, 뇌의 어떤 손상들을 모두 두부 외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번 다치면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 부위, 머리. 다른 부위에 비해 사고로 인한 사망률도 높고 잘 치료한 후라도 후유증 걱정이 따르기 마련인데, 오늘 TV 주치의에서는 머리 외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본다.
교통사고, 낙상, 폭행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 머리 외상. 이 머리에 혹이 생기거나 피부가 찢어지는 게 끝이 아닙니다. 뇌의 손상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바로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인데요. 살면서 여러 외상을 받지만 머리 외상만큼 큰 영향을 미치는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머리를 심하게 부딪히고 나서 두개골 골절이 생기면서 뇌척수액이 새는 게 의심이 됐던 환자였거든요. 그래서 입원을 해서 치료를 하던 도중에 뇌척수액이 새던 것은 잘 막혔는데 그 이후에 경막하 출혈이, 만성 경막하 출혈이 새로 생겨서 그 부분에 대한 두개 천공술을 양쪽으로 시행했었던 환자입니다. 급성기가 지난 후에 환자분이 마비가 생기게 되면 스스로 이제 팔다리를 움직일 수 없게 된다거나 아니면은 말씀을 하시는데 불편하게 되신다거나 기본적이게 음식을 삼키는데 그런 장애가 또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재활치료를 통해서 혼자서 움직일 수 없는 부분에 위축이 되는 근육들을 좀 더 강화를 시켜주고 그 이후에 기능이 회복이 되었을 때 좀 더 빠른 시일 내에 정상적인 아니면 정상에 가까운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재활치료를 함께 병행하게 됩니다.
머리 외상으로 인해서 실어증이나 발음장애 같은 언어장애가 올 수도 있고요. 신체에 마비 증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일상생활조차 어렵게 만드는 후유증의 위험이 있다는 건데요. 다쳤을 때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중요하겠죠.
저 환자분은 밤에 교통사고가 도로에 서 계신 상태에서 밖에서 지나가던 차에 치이셔가지고 안면 골절이랑 두피 손상, 두개골 손상, 대뇌 손상까지 모두 다 와 있으면서 경막하 출혈이 급성으로 있던 상태셨고요. 그래서 응급실 오셨을 때는 의식이 없는 상태셨고, 그래서 1차적으로 두개강 내압을 낮춰주고 출혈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응급으로 두개 절제술을 시행했었던 환자입니다. 두부 외상이 발생했을 때 1차적으로 출혈이나 타박, 좌상 같은 게 생기더라도 그 2차적으로 두부의 부종이라든지 아니면 뇌 탈출 같은 2차적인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2차적인 손상을 예방하기 위한 치료가 중요하고, 또한 그만큼 심한 두부외상이 발생했을 때는 심장이나 간, 비장 같은 다른 장기들의 손상이 동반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치료를 같이 동반하기 위해서 초반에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